이 시간 우리 함께 보실 말씀은요, 요한일서 일 장 일 절로 사 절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일 절로 사 절 말씀입니다. 이 아침 복음의 본질은 사귐과 관계에서 시작합니다 라는 음, 말씀의, 어, 말씀으로, 어, 아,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제게는 아시겠지만 세 명의 자녀가 있습니다. 첫째 사무엘, 둘째 데보라, 그리고 셋, 막내 루디아입니다. 아이들을 양육하면서요, 가장 크게 깨닫는 것이 있는데요. 분명 같은 뱃속에서 태어났고 같은 부모에서 자라나고 양육되어짐에도 불구하고 세 아이의 성향이 각기 모두 다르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저는 아이들이 자라면서 다른 사람과 사귐을 통해 관계가 잘 형성되길 원합니다. 부모의 관계나 형제와의 관계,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가 잘 형성되어져 정말 그 관계들이 원만히 정말 잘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아이는요, 관계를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어려운 아이도 있습니다. 또 반대로 어떤 아이는요, 관계를 만들어가는데 굉장히 어, 편안함을 가지고 관계를 맺어가는 아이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요, 아무리 제가 아이와 관계가 좋다 좋다 말해도 보여지는 우리의 모습이, 자녀와의 모습이 어, 그렇지 않다면 아이와 관계가 좋지 않는 것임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로 관계, 즉 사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누구와의 사귐입니까? 누구와의 관계입니까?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이 땅에서는 바로 이웃과 관계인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과 어떤 사귐을 가질 것인지, 또한 이웃과는 어떤 사귐을 가질 것인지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본질이 바로 이것입니다. 아담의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아담은요, 태초에 하나님과 완전한 사귐을 누리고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그가 모한듯이 만드신 모든 것들을 누리며 살아갔습니다. 인간을 너무 사랑하셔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도 좋았던 그 모든 것들을 아담에게 누리며 살아가라 말씀하셨고, 아담은 그 모든 것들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을 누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모든 것들을 누리며 살아갈 때 참된 관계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그런 그들에게, 그러나 아담에게 죄가 들어왔고 그 죄로 죄는 완전했던 하나님과의 관계를, 사귐을 파괴시켜 버렸습니다. 오늘날 세상의 모습을 보십시오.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서로를 향하여 삐뚤어진 사귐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서로를 향한 삐뚤어진 사귐은 서로를 향한 비방하고 서로를 향해 상처를 주는 것을 깨닫습니다. 이러한 깨어진 사귐의 결과 속에서 세상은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에게 요구되는 것이 바로 참된 사귐의 회복인 것입니다. 바로 실천적 복음의 복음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실천적 복음은 무엇일까요? 헬라어로 사귐은 코이노니아라고 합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번역하면요, 교제라고 합니다. 성경적 사귐의 본질은 상대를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인격체로 인식하고 대하는 것으로 시작되어집니다. 사귐이 깨어진다는 것은 상대를 비인격적인 존재 또는 내 욕심의 대상으로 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욕구를, 자신의 이기적인 것을 단순히 푸는 상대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잘못된 사귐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한 잘못된 사귐을 가졌던 첫 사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누구입니까? 바로 가인입니다. 그는 그의 동생 아벨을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존중하지 않았습니다. 단순히 자신의 인생에 굉장히 방해가 되는 자로만 생각되어졌습니다. 저 아이만 없어진다면 자신의 삶은 아주 평화롭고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없어져도 무방한 자로 여겼습니다. 그러한 가인을 하나님께서는 그와 같이 하지 말며 그 행위가 악하였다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일서, 아, 요한복음 일서 삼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요셉의 형들은 또 어땠습니까? 자신이 아껴야 하며 존중하고 사랑해야 할 동생이 아닌 자신을 한없이 초라하게 만드는 동생 요셉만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그저 그들의 인생에서 없어져야 할 존재들로 여겨졌, 여겨졌습니다. 그러니 기회가 생긴 어느 날 귀찮은 동생을 팔아버리고 말았습니다. 존귀한 자가 아닌 단순히 물건으로 취급했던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들이 서로를 향하여 이용하고 이용당하는 대상으로 삼으면 안 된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깨닫길 원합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은 죄로 인해 이러한 삶의 기초가 무너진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성을 단순히 성욕의 대상으로 삼습니다. 노동자를 기업의 이익을 위한 단순한 수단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가정은 어떻습니까? 아내를 남편의 요구를 위한 대상으로, 남편은 아내의 안정과 보호를 위한 수단으로 삼고 살아갑니다. 심지어 자녀는 어떻습니까? 부모의 자랑과 자신이 이루지 못한 것을 이루어줄 대체품으로 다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떻습니까? 소원을 말해주, 말하면 이루어지는 램프의 지니처럼 복주는 기계로 생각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이러한 모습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세상의 모습이며 우리 믿는 자의 모습임을 우리가 이 시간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다면 이 시간 진심으로 하나님께 돌이켜 변화되는 우리들 되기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귐, 앞서 말씀드렸듯이 코니, 코이노니아는요, 서로가 상대를 인격으로 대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귀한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존귀하기, 존귀하게 여기고 광, 사귈 때 하나님의 말씀하신 진정한 사귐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런데 십자가의 사귐은요, 여기서 멈추지 않고 한 발짝 더 나아갑니다. 바로 우리를 위해 자원하셔서 겸손하게 자신의 인생을 버리시고 우리의 죄를 위하여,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바로 그것입니다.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포기하시고 인류의 구원이라는 위대한 섬김을 위해 자신을 내어주신 그 예수님의 사랑, 그분을 따르는 것이 바로 성경이 말씀하시는 진정한 사랑이며 사귐인 것임을 우리가 깨닫길 원합니다. 이 위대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을 따를 때 우리는 진정한 사귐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십자가에 기초한 사귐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져올까요? 바로 주님과 진정한 연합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바로 예수님과 하나님의 하나 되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의 모습, 진정한 사귐의 모습을 우리 이 땅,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서도 진정으로 누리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완성된 사귐의 연합은요, 구원의 완성의 모습으로 보여질 수 있는 것입니다. 구원의 그 완성은 사랑의 사귐으로 하나가 되는 것인데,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 임할 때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에게는 자신의 바운더리가 있다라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어떤 물건이든 장소이든 그것이 무엇이든 자기 자신의 기준으로 여기까지는 내 것이라는 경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바운더리가 점점 넓어질수록 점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진정한 사귐, 즉 코이노니아가 될 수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요즘 젊은 부들의, 부부에게 유행처럼 생겨나고 있는 문화가 있는데요. 바로 반반 문화입니다. 이것이 무엇이냐면요, 생활비 반, 집값 반, 모든 것을 반으로 나누어 낸다는 것입니다. 많은 젊은 부부가 이러한 반반 문화를 굉장히 합리적이고 좋은 문화라고 생각한다는 것에 저는 좀 놀람을 가지게 됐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진정한 연합이 될 수 없습니다. 내 것을 두고 필요한 것만 서로 공유한다면 그것이 진정한 연합이며 사귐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닐 것입니다. 우리의 소유뿐만 아니라 함께하는 모든 감정적인 것까지 나눌 때 사랑은 더 깊어지고 남편과 아내라는 독립적인 개체가 아닌 한 부부라는 새로운 사람이 만들어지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연합이란 것은 바로 이러한 것입니다. 연합이란 완전한 사귐, 즉 코이노니아 안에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성령기가 하나 되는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 된다는 것은요, 그 관계가, 그 경계선이 모호하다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기쁘시면 예수님이 기쁘시고, 예수님이 슬프시면 성령님이 슬프시고, 성령님께서 근심하시면 바로 하나님께서 근심하신 것처럼 한 분이 세 분인지 두 분이, 도분이 그 도부, 도무지 그 경계가 애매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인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연합인 것이지요.
성부, 성자, 성령 세 분의 하나님께서 사랑의 코이노니아를 통해 공동 운명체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이 역사하심이 바로 연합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을 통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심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위대한 코이노니아 안으로 우리를 초청하기 위하여서 이 땅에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십자가의 사랑 안으로 들어가 하나님을 누리시는 놀랍고 신비한 공동체 안으로 들어가게 됨을 우리가 깨닫기 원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구원의 완성이요 교회가 가져야 될 본질의 시작인 것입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요한복음 본문 일 장 일 절의 말씀을 보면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태초부터 있던 생명의 말씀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태초부터 있던 생명의 말씀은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실체가 되어 우리가 듣고 보고 만졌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인 하나님을 처음엔 보지 못할 수도 있, 있습니다. 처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 영적으로 거듭났지만 단순히 그러한 영적 관계를 우리가 눈으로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하며 만질 수 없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보이지 않으나 하나님과의 그 연합은요, 우리가 볼 수도 있고 들을 수도 있으며 만질 수 있는 것이라 오늘 본문은 말씀합니다. 실체가 있다는 것이죠. 그 실체는요, 어떠한 모습으로 나옵니까? 위로는 하나님의 사귐으로, 아래로는 우리의 이웃과 사귐으로 나타날 수 있는 것입니다. 먼저 예수님과 사귐으로 우리 보이지 않는 영적 관계가 변하였다면 우리의 육적 모습이, 우리의 모습은 관계가 변화해지고 사귐의 모습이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고 그 진정한 사귐의 모습이 변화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그 진정한 사귐의 모습이 다시 한번 나타내심, 나타내었었음을 우리가 깨닫기 원합니다. 그러한 모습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진정한 모습입니다. 그러한 연합을 진정으로 이룰 때 하나님과의 관계, 진정한 사귐이 우리의 모습 가운데 실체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 복음의 본질이 바로 사귐과 관계에서 시작되는 것이 바로 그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모습을 깨닫길 원합니다. 이러한 말씀을 믿길 원합니다. 그러한 모-, 믿음의 모습이 우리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우리 삶 가운데 넘쳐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 아, 기도하겠습니다.